안녕하세요. 서산 출신 맹정호의원입니다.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장마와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장마에 잘 대비하고요. 무더위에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입지 보조금과 관련하여 한 말씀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충남도민들은 지난 4월 도청 개청식에서 박근혜 대통령님이 하신 말씀에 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대통령님은 축사를 통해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한 소신을 갖고 대한민국을 이끌어 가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기대는 그새 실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 6월 3일 기획재정부 재정관리협의회에서 수도권 기업이 지방으로 이전하는 경우 지원해왔던 입지보조금을 단계적으로 폐지하겠다고 결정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7월 중 입지보조금을 2015년까지 폐지하고 대신 투자보조금 지원율을 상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입지보조금은 수도권 기업이 지방으로 이전하거나 해외에 기반을 둔 우리나라의 기업이 지방으로 돌아오는 경우 입지에 소요되는 금액의 15%에서 45%를 중앙정부와 자치단체에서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입지보조금 제도가 만들어진 2005년 이후 충남도는 입지보조금을 통해 102개의 수도권 기업을 유치할 수 있었고 투자보조금을 통해 45개의 기업을 유치할 수 있었습니다. 이미 보조금을 지급하기로 약속해 기업 이전을 추진 중인 기업도 입지 지원 기업이 32개사, 투자 지원 기업이 10개사에 이르고 있습니다. 충남도가 102개의 기업 유치를 위해 지원한 입지 보조금은 1,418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32개 기업에 373억 원을 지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미 지원했거나 지원하기로 약속한 금액을 합하면 무려 1,791억 원에 해당됩니다. 이를 분담 비율로 나눠보면 국비가 1,197억 원으로 66.8%, 도비가 260억 원으로 14.5%, 시군비가 333억 원으로 18.6%입니다. 국비의 비중이 컸던 사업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정부의 입지 보조금 혜택을 가장 많이 받았던 지역이 충남이었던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충남은 이를 통해 지역경제의 활성화와 고용 창출에 도움을 받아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입지 보조금 정책을 폐지한다고 합니다. 본 의원은 지난해 도정질문을 통해 입지 보조금의 문제점에 대해 지적한 바 있습니다. 입지 보조금의 관리가 부실하고 고용 효과도 크지 않다는 지적이었습니다. 벼룩과 빈대를 잡아야 입지 보조금의 효과가 높을 것이라는 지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벼룩과 빈대를 잡겠다며 초가 상관을 다 태우는 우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도권 규제도 완화하고 입지 보조금 제도도 폐지한다면 수도권 기업의 지방 이전은 더욱 위축되어 충청권 기업 유치에 빨간불이 켜질 것이 뻔합니다. 아울러 기업 이전 시 입지 보조금을 지원하겠다고 약속한 기업에 대해 자칫 정부가 실언한 꼴이 됩니다. 충남도도 당장 청양스틸 산단 27개사에 지원하기로 한 331억 원을 마련해야 하는데 그 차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의 방침은 전형적인 탁상 행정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정부는 입지보조금을 폐지하고 투자보조금 지원율을 상향한다고 했지만 기업에서는 초기 투자 자금인 입지 비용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이도규 의원님과 의원님들이 수도권 규제 완화 철회를 촉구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또다시 지방을 홀대하고 무시하는 정부의 정책에 충남 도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입지 보조금 폐지 방침과 수도권 규제 완화 정책을 즉각 철회할 것을 촉구드립니다. 기업이 지방으로 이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안을 마련하고 지방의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는 구체적인 국가균형발전 정책을 제시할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이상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